하은입니다. 자, 오늘은 제 학교 가방을 소개할 거예요.
내가 앉으면 앉혀주면
새 학기를 준비해서. 하늘색 가방인데 고양이 손도 옆에 달리고 고양이 귀가 달려있어요.
만약에 있어 보이긴 하는데 동영상에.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안에를 공개하면 여기 보면 이렇게 가방을 열잖아요.
다른 정보
그러면은 가방을 열면은 이런 주머니가 있어요. 응? 제대로 안 보이네? 주머니가 있는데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자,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책 담고 요 밖에는 그냥 사인펜이나 색연필 담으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옆주머니는 물통 넣으면 될 것 같고, 앞주머니에 고양이 손이 달려있어요, 여러분. 이걸 열면 텅텅 비어있네요. 여기에는 뭐 그냥 돈? 지갑? 그런 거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실내화 가방, 실내화 가방에 주머니도 있는 건 마찬가지. 이런 찍찍이고요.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 실내화가 파파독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파파독 실내화가 있어요.
너무 좋아.
근데 이게 저한테 맞을지 모르겠어요.
캐나다에서 너무 좋아해.
두둔.
금메달을 그래서
이백이십. 저는 이백이십을 신습니다.
다른 나라 애들은 메달만 따도 돈 벌린다 그러면 금메달 따야지 막.
<laughs> 이제 삼 학년이 되니까 열심히 공부도 하고 그래야겠죠. 저번 편에서는 새학기를 준비 학용품을 소개하고 책 과목도 소개하고 써야 할 책 과목도 소개했어요.
어, 이거 왜 이렇게 푸근하는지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캐나다 금메달 따고
안녕! 언니 오빠들 안녕! 친구들 안녕! 동생들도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